제삼십구 일 사월 십팔 일 암노스. 하나님의 어린 양이신 예수님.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사 절. 다음 날 요한은 예수께서 자기에게 오시는 것을 보고 말하였다. 보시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입니다. 내가 전에 말하기를 내 뒤에 한 분이 오실 터인데 그분은 나보다 먼저 계시기에 나보다 앞서신 분입니다. 한 적이 있습니다. 그것은 이분을 두고 한 말입니다. 나도 이분을 알지 못하였습니다. 내가 와서 물로 세례를 주는 것은 이분을 이스라엘에게 알리려고 하는 것입니다. 요한이 또 증언하여 말하였다. 나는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에서 내려와서 이분 위에 머무는 것을 보았습니다. 나도 이분을 몰랐습니다. 그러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주게 하신 분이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성령이 어떤 사람 위에 내려와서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바로 성령으로 세례를 주시는 분임을 알아라 하셨습니다. 그런데 나는 그것을 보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이분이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증언하였습니다. 주제 말씀. 이튿날 요한이 예수께서 자기에게 나오심을 보고 이르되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요한복음 일 장 이십구 절 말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그러나 우리를 죄에서 속량하시기 위한 하나님의 제물이 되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제사에 제물이 되는 것을 성경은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고 표현합니다. 어린 양이라는 말은 암노스라 하는데 구약 제사에서 사용되는 말입니다. 특별히 유월절의 어린 양이라는 표현입니다. 유월절의 어린 양. 유월절의 어린 양이 무엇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사백 년 동안 애굽에서 노예 생활을 할 때 그들을 해방하시기 위해 애굽에 내리신 하나님의 열 가지 재앙 중에 그 마지막이 장자의 죽음입니다. 그 장자의 죽음에서 이스라엘을 죽음에서 지키고 해방을 얻게 하시려고 제정된 것이 유월절입니다. 그 유월절에 죽임을 당한 것이 유월절 어린 양인 것입니다. 그 양의 피를 문설주와 인방에 바르고 그 안에 들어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죽임을 당하지 않았습니다.
어린 양 예수. 그런데 예수님께서 바로 그 유월절 어린 양으로 이 세상에 오신 것입니다. 그래서 세례 요한은 예수님을 가리켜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소리쳤습니다. 어린 양은 죽어야 합니다. 죽어서 피를 흘려야 죄를 대속할 수 있습니다. 죄로 인해 죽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당신의 아들을 유월절 어린 양으로 이 세상에 보내셨고 십자가에서 죽게 하셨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말입니다. 우리 주님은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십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해 십자가의 길을 가고 계심을 믿음의 눈으로 바라보며 사는 사순절도 이제 막바지에 이르렀습니다. 기회가 주어졌을 때에 십자가의 길을 가는 믿음을 회복해야 합니다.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자원하여 하나님의 어린 양이 되시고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을 바라보며 다시 한번 우리의 믿음을 새롭게 하는 기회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묵상을 위한 짧은 질문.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지금까지 죽지 못한, 즉 변화되지 못한 옛사람의 모습은 무엇인가요?